이어서 다음 순서들은 성명서 발표하고요. 그 다음에 Q&A 시간이 있겠습니다. 성명서 발표하기 전에 구호 한번 선창하시고 우리가 성명서 발표를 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잠깐 일어나서 구호 선창 촉구한다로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읽고 여러분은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는 고등학교의 나쁜 교과서의 편찬을 중지하고 더 이상 우리 아이들을 망치는 역사의 죄인이 되지 않기를 한국교회 천만 성도의 이름으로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성명서 발표하겠습니다. 한교총 종교문화쇄신위원회 전문위원이신 우리 정종섭 교수님께서 성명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도자료가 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보도자료에서 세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거기 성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같이 보시는 가운데 제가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회총연합 종교문화쇄신위원회는 현재 초중고등학교에서 사용 중인 교과서에서 너무나 비교육적인 내용이 많은 것을 심각하게 여겨서 이를 사회에 알리고 시정을 촉구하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열고 다음과 같이 우리의 입장을 밝히는 바이다. 성명서 1. 한국교회총연합 종교쇄신위원회는 초중고등학교 내의 이슬람 편향과 왜곡된 다문화, 급진적 페미니즘, 동성애 성평등 문제, 가짜 인권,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뺀 민주주의 등 교과서의 문제점들을 주목하고 이것이 우리 아이들과 가정에 참담하고 비극적인 사태를 초래하는 것은 물론 우리나라의 미래에도 크나큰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을 심히 우려하며 이러한 나쁜 교과서의 실태를 방관하고 있는 교육부의 무책임한 태도를 규탄하고 현행 교과서의 수정 내지는 편찬 중단을 촉구하는 바이다. 2. 우리는 현행 교과서에서 글로벌 성혁명의 젠더 페미니즘, 젠더 이데올로기 사상에 근거한 내용들이 여과 없이 수록되어 있는 것을 다수 발견하고 경악하며 우리 아이들에게 끼칠 막대한 영향을 심히 우려하며 이를 방관 허용하는 교육부의 무책임한 행정을 규탄한다.
보건, 사회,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 도덕, 기술, 가정 교과서에서 발견되는 젠더 페미니즘은 우리 아이들에게 다음과 같은 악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다. 첫째, 성에 대한 왜곡과 성 정체성의 혼란을 초래할 것이고, 둘째, 성소수자에 대한 동정과 미화가 혼재된 동성애 옹호를 지향하게 하며, 셋째, 성윤리가 부재한 성적 권리 중심의 조기 성애화 교육으로 성윤리의식과 건전한 성의식을 파괴하며, 넷째, 성주류화 전략을 통한 성별 해체의 성평등 교육으로 사회 구조와 질서를 파괴하며, 다섯 번째, 남성과 여성 간의 혐오와 차별을 조장하고 갈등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서 가정 파괴와 사회 갈등을 일으키며 출산율까지 감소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3. 교육부는 청소년들에게 바른 성윤리를 가르치고 질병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현행 보건교과서와 윤리교과서에는 에이즈와 동성애의 관련성은 물론 에이즈의 질병 자체의 위험성도 제대로 알리지 않고 있다. 그래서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청소년들에게 에이즈 감염이 급증하고 있다. 교육부는 이러한 무책임한 교과서를 즉각 개정하기를 촉구한다. 4. 현행 역사 교과서의 종교 서술 분량을 살펴보면 이슬람교가 46.1%, 불교가 19%, 천주교 15.5%, 힌두교 10.4%, 정교회 6%, 우리 개신교가 3%로 이슬람 편향이 심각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개신교가 힌두교보다 훨씬 적은 3%로 모든 종교 중에서 가장 적은 분량입니다. 현행 교과서는 이슬람을 모든 종교 중에서 가장 우수한 종교처럼 왜곡한 것은 물론 미화시키고 마치 이슬람 홍보 책자나 포교 책자로 여겨질 만큼 이슬람 홍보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교육부는 이러한 교과서 내의 특정 종교 편향 현상을 즉시 시정하도록 촉구한다. 5. 따라서 우리 한국교회 총연합 종교문화쇄신위원회는 한국교회 천만 성도의 이름으로 교육부의 이러한 실상에 대해서 즉시 시정을 요구하며 아래와 같은 사항을 요구하는 바이다. 1.
교과서에서 동성애 옹호와 잘못된 성교육 내용의 수정과 삭제를 하고 젠더 페미니즘의 편향 교과서 편찬을 중단하라. 2. 역사 교과서의 이념 편향 정책과 이슬람 편향 정책을 당장 중지하고 나쁜 교과서를 수정하고 삭제하라. 3. 집필 기준을 수정하여 동성애 옹호와 성평등과 젠더 페미니즘 편향 성교육 교과서를 수정 또는 삭제하고 이슬람 종교 편향과 이념 편향의 불균형을 바로잡고 불공정한 집필자들을 배제하라. 4. 초등학교 6학년 1학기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뺀 항목들을 다시 회복하고 불법 편찬을 당장 중지하라. 5. 역사 교과서에서 나타난 기독교 역사 배제와 종교차별적 이슬람 편향 정책을 당장 중단하라. 2019년 8월 26일 한국교회총연합회 종교문화 쇄신위원회 위원장 허태선 목사, 위원 양기모 목사, 전문위원 강경호 목사, 김성한 목사, 박광서 목사, 정동섭 목사, 홍영태 목사, 진실역사연구회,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생명인권학부모연합, 바른교육학부모연합, 밝은미래학부모연합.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성명서 발표가 끝났는데요. 우리가 그 성명서 발표 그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1, 2, 3, 4, 5번 다시 한번 우리가 일어나서 한번 우리가 구호 제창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크게 우리 중단하라 이렇게 해주세요. 딱딱 잘라서. 1. 교과서에서 동성애 옹호와 잘못된 성교육 내용의 수정과 삭제를 하고 젠더 페미니즘의 편향 교과서 편찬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2. 역사 교과서의 이념 편향 정책과 이슬람 편향 정책을 당장 중지하고 나쁜 교과서를 수정하고 삭제하라!
삭제하라! 삭제하라! 삭제하라!
3. 집필 기준을 수정하여 동성애 옹호와 성평등과 젠더 페미니즘 편향 성교육 교과서를 수정 또는 삭제하고 이슬람 종교 편향과 이념 편향의 불균형을 바로잡고 불공정한 집필자들은 배제하라!
배제하라! 배제하라! 배제하라!
4. 초등학교 6학년 1학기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뺀 항목들을 다시 회복하고 불법 편찬을 당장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5. 역사 교과서에서 나타난 기독교 역사 배제와 종교 차별적 이슬람 편향 정책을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Q&A 시간을 지금부터 갖겠습니다. 한 시간을 길게는 못 드리고요. 한